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나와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능력 있는 하루가 펼쳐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샘가에서 요한복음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72번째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까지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라는 내용입니다. 제자도를 주제로 이어지는 이야기가 배신자를 주제로 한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죠. 예수께서는 만찬 시작부터 제자 중 한 사람이 자신을 배신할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배신자의 정체가 드러납니다. 그는 가룟 유다죠. 그의 배신에 대해 제법 긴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요한이 감추어도 좋았을 이 사건을 굳이 기록한 까닭은 발을 씻기심으로 상징된 대속의 죽음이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고자 한 예수께서 자발적인 선택이었음을 말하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유다의 배신을 미리 알고 계셨으나 인간 구원을 위해 대속의 죽음을 맞는 그 길을 의연하게 걸어가셨다는 내용을 전해주고 있죠. 먼저 21절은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라는 내용입니다. 예수께서는 자기 죽음에 대하여 크게 번민을 하셨죠. 그뿐 아니라 3년 동안 동고동락해온 제자 중 하나가 자기를 팔게 되었다는 괴로움을 감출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미 1년 전쯤에 예수께서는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고 하신 일이 있습니다. 또 만찬 시작부터 한 사람의 배신에 대하여 반복하여 언급을 하셨죠. 예수께서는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인간으로서 가룟 유다에게 느끼는 배신감, 그가 회개하기를 바라는 연민의 감정이 섞여 드러나고 있는 표현입니다.
요한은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는 예수의 모습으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를 증언합니다. 이제 22절에서 25절까지는 주여 누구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예수께서는 괴로운 표정으로 다시 배신자에 관한 언급을 하시자 제자들이 술렁이었습니다. 예수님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던 제자에게 내린 폭탄 선언 같은 내용이죠. 제자들은 내가 배신자가 아닐지 불안해했죠. 제자들은 배신자가 누군지 궁금했습니다. 결국 사랑하는 자 요한이 예수께 배신자가 누구인지를 물었습니다. 끝으로 26절에서 30절까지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는 주님의 명령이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배신자는 이 사람이다. 배신자는 바로 유다, 네가 아니냐 라고 지목하여 말씀하신 현장이죠. 그러나 제자들도 전혀 예측할 수 있는 일이 아니어서 인지 눈치를 채지 못했습니다. 가룟 유다에게 예수의 행동은 두 가지였죠. 발을 씻겨주심과 떡 한 조각을 포도주에 적셔준 것입니다. 둘 다 예수의 끝까지 사랑이 담긴 행동이죠. 예수께서 유다에게 준 포도주에 적신 떡 한 조각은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와 찢길 살을 상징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나는 배신자를 알고 있다는 몇 차례 언급으로 예수께서 유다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신 것이죠. 하지만 유다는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예수께 떡과 포도주를 받자 사단이 그의 속에 들어갔습니다.
사단은 유다가 돌이킬 틈을 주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셨는데 이 말을 알아듣는 자가 없었습니다. 돈을 맡은 자이므로 물품 구입을 서두르라는 말로 알아들은 거죠. 그러나 가룟 유다 본인은 알았을 것입니다. 마지막 기회를 사탄에 의해서 빼앗긴 가룟 유다는 예수를 배신하고 나아갑니다. 밤이 깊어갑니다. 유다의 어둠도 더욱 짙어지죠. 이제 더욱 충격적인 말씀이 감람산에서 있을 것인데요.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제자 중 누구도 이 말씀의 뜻을 알아듣지 못했을 것이죠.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먼저 내가 믿고 신뢰하던 형제가 배신을 할 때 예수님처럼 끝까지 배려하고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져봅니다. 또한 배신은 먼 곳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서 배신자가 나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충분한 기회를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자기의 몸을 세상에 마귀에 내어놓고 사는 이들은 하나님의 기회를 잃어버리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겠죠. 사랑하는 생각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어진 말씀을 몇 번 읽어보시고 또 묵상 기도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교훈과 말씀이 무엇인지를 따라서 오늘도 순종하는 걸음걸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